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아까 소나기가 막 쏟아져 가지고 어디로 피했다 오신 거예요?
아이고, 소나기가 한번 쏟아지니까 무더운 여름 날씨가 좀 시원해졌습니다.
아까 다리 밑으로 간 거 아니에요?
다리 밑에도 조금 갔죠.
아, 그렇지.
피하려고.
아, 또 오늘 이 1억 5천만 톤, 1억 5천만 톤이 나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 근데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52년생입니다.
아, 그러시면 옛날 나주의 역사, 나주의 역사를 잘 아시겠네.
예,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옛날 여기 나주 대조댐 나주호 만들 때 수로를 뚫면서도 사건이 많이 나왔고 사람 목숨도 많이 잃고, 예, 봉황으로 보내는 수로, 예, 예.
아, 저기 저쪽으로 그 봉황으로 이렇게 뚫는데 수로 말이죠.
그리고 그렇죠.
그 지하로 막 뚫었잖아요. 그때는 대공사였죠.
대공사했죠. 그때 당시에는 기술이 좀 부족해가지고.
여기 몇 개 마을을 전부 다 나주호로 들어갈까요?
그리고 몇 개 마을이 들어갔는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판촌리가 그때 당시 그쪽이 제일로 그 주민들이 아주 한 사람도 그 이주지민이 전부 다 되어가지고 뿔뿔이 흩어져서 살고 그런 행성이,
예, 여기 지금 주민들이 남평, 봉황, 막 광주 뭐 해가지고 보상 받아가지고, 예, 그래서 망향의 동산도 있고 그러잖아요.
예, 많이 다른 데로 보상받고 다른 데로 이주를 많이 했죠. 예, 그렇죠. 망향의 동산이 있어요.
<laughs> 고향을 그리워해가지고, 예,
망향의 동산은 비동 <laughs> 그 충원 무슨 탑이라 할까, 그 탑도 하나 세워져 있고 그래요.
예, 예, 충원탑이라고. 아, 그래. 야, 여기가 참 옛날에 향어 뭐 그 아요?
아, 예, 항어 양식장이 있었는데 한 번은 그 항어 양식장이 터져가지고 항어 한번 손맛을 아주, 예?
낚시하신 분들이, 예. 가두리,
굉장히 간두리 양식장이었죠.
가두리 양식, 예, 그래갖고 그 오염된다 해갖고 그 폐쇄시켰죠.
예, 그렇죠. 오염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폐쇄됐죠.
그래갖고 그게 뭐 말은 뭐 수달이 뜯어버려 갖고 그랬다든가, 뭐, 해가지고, 그래갖고 가두리에서 터져본 놈이 향어가 그냥 물반 고기반이라고 <laughs> 해갖고 낚시꾼이
맞아요. 물방 고기반이었어요. 그때 아주 상어 아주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게 했죠.
아, 그때 지금 생각하면 관광객이 많이 온 거죠.
그렇죠. 일종의 관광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그냥 그 근처에 식당이고 뭐고 그냥 맞아 각광받았던 했는데 요즘은 고기가
예. 요사이 민물고기 집들이 여자의 뭐 물천어, 붕어찜 이런 거 각광을 받고 촐딱이나 이런 거 많이 만들어서 팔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주 그 옛날 생각이 납니다.
아, 그러지. 아, 근데 영감님은, 예, 영감님은 그때 나주 안 오고 광주에서 술 드셔버렸던가 보네. <laughs> 그때 가끔 오신 건 사실 아니요?
미안합니다. 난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그때 광주에서 술 드시고 계셨는가. <laughs> 하여튼 여기 나주호가 예를 들어서 1억 한 5천만 톤 된데 얼마 전에는 1억 톤 정도 된 건데 4대강 사업을 해서, 근데 이게 얼마 전에는 바닥을 쳤는데 이제 거의 물이 다 이렇게 찼어요. 근데 굉장히
가을, 겨울, 여름 장마에
여기가 그 여러 가지 측면으로 그 이 강이면서도 댐이면서도 과거에 이것이 대초댐이라고도 하고 <coughs> 다도댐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 최근에 이제 확실한 지명은 나주호. 근데 여기가 나주시 다도면에 있기 때문에 뭐 일반 주민들은 다도댐, 다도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하여튼 그 여기가 이렇게 엄청난 수자원이 이렇게 있고 또 물도 아주 깨끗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여기 남평을 비롯해서 우리가 봉황, 다도, 뭐 여러 가지 금천, 이 나주평야가 아주 굉장히 기름진 곳으로, 예, 기름진 곳으로 이렇게 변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물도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 물을 가지고 농사를 다 짓죠. 나중에.
하여튼 생명의 댐이죠. 생명의 댐. 자, 생명의 댐.
그렇죠.
아주 물산이 풍부하고 모든 농사를 짓는데, 다도가 보면 사람들도 이제 그 이주를 다 해버렸는데 지금도 이렇게 촌락이 저쪽에 보면 이렇게 나주 주변에 이렇게 촌락이 있는데 아주 사람들이 순수하고 또 환경이 아주 좋고 광주에서 한 40분 거리면은 이렇게 올 수 있는 곳인데요. 굉장히 좋은 곳. 참 오늘 그 이렇게 엄청난 더위 속에서도 어떻게 시원하십니까? 더우십니까?
아유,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아주.
아, 저 고기 뛰네, 고기. 그 무슨 고기가 뛰고 있는데?
<laughs>
아, 또 고기 멋있게 뛴다.
아, 탤런트 이상입니다.
정말로 고기가 멋있게 뛰네요.
<laughs>
무슨 고기인지는 몰라도.
이무기가 살 것 같아요.
<laughs> 한번,
근데 얼마 전에 본 게 고기 큰 잉어가 뭐 어디 꼭 고래 같은 놈도 잡기는 잡더라고요. 제가 참 깊이가 어마어마하더만.
이것도 지나가면 겁나게 많이 지나가죠.
내가 옛날 고무보트를 한번 타보니까 깊이가 내가 봤을 때 뭐 50m, 60m 막 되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깊을 수도 있고 참 대단한 건데.
그보다도 더 깊을 수도 있어요.
옛날에 보트로 한번 가봤잖아.
그러지.
그랬지. 우리 그 영산강 한경인데 그 우리 그 이 옥선 씨랑 그때 <laughs> 갔는데 얼마나 무서웠디요.
그런 기억이 나오구만. 아마, 옛날에는.
겁나볼 정도였죠. 예, 참 오래된 일이고. 야, 자, 오늘 이렇게 날씨는 덥고 또 태풍이 온다고 하지만
아니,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날씨가 더운 게 아니라 정말 시원하니 좋습니다.
그렇죠. 시원하죠.
굉장히 여름, 예, 예, 바람이 그냥 강물을 타고 와서 그런가 몰라도 엄청 시원하네요.
예, 역시 이게 나주의 바람이. 에따. 아까 에어컨 바람 너무 이렇게 많이 받고 그런 사람들은 여기가 나주가 여기가 이쪽이 저 끝에 쪽에 다 하순 쪽으로 여기 보면 다리가 하나 있는데 이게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전망대처럼 이렇게 있구만요. 근데 여기에 서 있으니까 그 바람이 불어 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게 좋습니다. 이게 예,
예, 에어컨 속에서 지내다가 밖으로 나와서 이 공기, 자연적인 공기를 마시니까요.
여기 밤에 수박
정말 기분도 좋고 힐링도 됩니다.
하나 갖고 여기서 썰어 먹으면 그냥 쓸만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여기다 텐트 치기도 참 좋겠네, 진짜 여기서.
아, 그래요.
<laughs>
아, 참. 고기만 많으면 여기 다리 위에서 막 낚시도 한 사람도 있고 그럴 텐데 그거는 없고요.
옛날에 여기 있었어요. 여기서.
자, 여기 나주 전라남도 나주시 다도면에 위치한 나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